시편을 읽으면 자주 반복되는 추임새 하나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셀라라는 단어이죠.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이 나오면 읽지 않는 분이 계시더군요. 말씀 아니라 생각해서인지. 그렇지만 이 셀라라는 단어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동안 이 단어의 의미가 불분명하다 해서 단순한 추임새 정도라 생각했었는데, 요즘 연구에 의하면 이 셀라라는 단어는 멈추어 서서 듣는다 라는 단어와 연결되어 있다나요? 멈추어 서서 듣는다. 그래요. 예수 믿는 거요, 조금 멈춰서 듣는 일이죠. 세상살이에서 잠시 멈춰서 그분 음성을 들어보는 거죠. 오늘 이 시간처럼 말이죠. 오늘만이 아니라 사실은 날마다 살면서 세상살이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그분의 음성을 들여보려고 하는 것, 그게 믿음 생활 아닐까요? 그래서 이 셀라라는 단어는 멈추어 서서 듣는다라는 단어이므로 그 멈추어 서서 들려오는 소리를 깊이 묵상한다 라는 뜻이라죠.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잠시 멈추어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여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라 그랬죠. 더더욱이 바람 소리가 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숨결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질문하시는 질문에 답해보라는 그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가 어디 있느냐? 라는 질문이요. 하나님께서 아담이 어디 있는 줄 모르시기 때문에 묻는 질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지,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은 어떤 곳인지, 지금 이 말이 내 입에 머물러 있는 것이 맞는 것인지 그것을 살펴보라는 것이었죠.
내 자신이 어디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라고 질문하시는 하나님의 이 질문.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자신을 돌아본다고 말할 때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잘 되돌아보는 것, 그게 아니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도 하나님 없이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도스토옙스키는 악령이라는 소설 속에서 주인공 키릴로프의 입을 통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없다면 인간은 어떤 짓이든지 할 수 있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들여다봐야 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을 잘 들여다볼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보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를 비추어 보지 않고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분석해 낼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어떠한 일도 할 수 있다고 말했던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죠. 그 소설 속에 보면 말이죠. 그럼 하나님의 질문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살펴야 할 것인지 묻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가? 오늘 성경 10절 말씀 저와 함께 읽고 말씀을 묵상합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숨었대요. 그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숨소리를 우리가 경험했을 때, 우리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숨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숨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아니, 사실 숨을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는 숨을 수가 없죠. 남들에게는 숨길 수 있어요. 남들에게는 안 보일 수 있어요. 남들에게는 포장할 수 있어요. 남들에게는 그럴듯하고 거룩하게 내 자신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내가 어딨지? 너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숨지 말고 빨리 나와야 합니다.
지금부터 130년 거의 전에 한 소설가가 이런 소설을 썼죠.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책이요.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로버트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쓴 소설이었죠. 근데 그 소설은 여러분이 아시는 바대로 인간 속에 숨어있는 이중성. 낮에는요 너무 괜찮은 사람이에요. 진짜 선한 사람이고 성품이 참 좋은 사람이죠. 지킬 박사요. 근데 밤이 되면 그 어떤 사람도 그처럼 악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들 만큼의 또 다른 한 사람 하이드요. 여러분, 여기에 등장하는 이름 하이드라는 이름이요, 밤이 되면 전혀 다른 인간 존재로 바뀌어 버리게 되는 그 사람의 이름 하이드요. 영어로는 HYDE라고 적습니다. 근데 여러분, 영어 단어에는요 HIDE라는 단어가 있어요. HIDE 읽을 때 똑같이 hide라고 읽죠. 다시 말하면 이 단어는 숨다, 숨어있다, 숨기다 라는 단어죠. 그러니까 여러분 숨바꼭질 hide and seek, hide 숨고 seek 찾고, 숨바꼭질이라 그러죠. 어쩌면 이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우리 인간에게 숨기고 싶은 게 있다는 거예요. 숨기고 싶은, 아무도 못 봤으면 좋겠다고 싶은 거예요. 어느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그거요. 하이드요. 그게 인간에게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해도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악한 하이드라는 사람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얼마나 유혹에 쉽게 빠지는 존재인가요? 성경이 보여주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것들 다 먹어도 좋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고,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거라고 말씀하신다 해도 뱀의 유혹 한마디면 우리는 빠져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얼마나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존재인데요. 얼마나 우리 마음이 쉽게 분노하는데요. 얼마나 쉽게 살인이나 동일하다는 미움을, 증오를 갖는데요. 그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그런데 그 인간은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건져낼 수 없는 존재. 건져낼 수 있었다면 아담은 숨지 않았을 겁니다. 숨을 이유가 어디 있어? 자기가 해결하면 되는데. 근데 숨죠. 왜요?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없거든요. 어느 누구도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능력이 없거든요. 우리는 죄악을 범한 후에 숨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죠.
얼핏 보기에는 지킬 박사처럼 살아가려고 애를 쓰지만, 누구에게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지만, 그러나 지킬보다 훨씬 더 강한 하이드라는 존재가 튀어나오죠. 그래서 그 소설에 보면 새 생명의 첫 숨을 내쉬자마자 나는 더 악해져서 10배나 더 못돼지고 원죄의 종으로 팔려버리는 것을 깨닫는다. 오히려 그때가 와인을 마실 때처럼 더 기분이 좋아진다고까지 생각한다. 착하게 사는 것보다요, 악하게 살면서 그것을 즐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착한 사람으로 살려고 하죠. 정말 새 생명의 숨결을 경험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전혀 다른 인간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밖으로 나와 숨은 자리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스티븐스는요, 우리 인간이 선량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내면 속에 어떠한 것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밝혀내고 싶었던 거예요. 선하게 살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 사람 속에 얼마나 악한 것들이 도사리고 있는지를 드러내기 위하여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책을 썼다는 거죠. 사악한 성품을 가진 인간 지킬이 아닌 것처럼 살죠. 그러다가 밤이 되면 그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하이드가 되죠. 우리가 아무리 선량하게 살아도 우리 속에 살아 움직이는 꿈틀거리는 그 교만하며 이런 거야. 선하게 살수록 그러죠. 못되게 사는 사람 보면 뭐예요? 저것도 인간이야. 말은 못하지만 너 같은 거하고 난 상종 못해. 조금만 잘 살면요, 가난한 사람 보면서 아유 게을러서 노력 안 해서 그렇다고 무시해요. 우리 인간이 그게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잘 될수록, 자기가 잘할수록, 선하게 살수록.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때마다 너 어디 있지? 너 지금 어떤 생각에 빠져 있지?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신다는 거죠. 우리 인간은 순식간에 지킬에서 하이드로 바뀝니다. 아닌 것처럼 말하지만 순식간에요. 아무리 선한 행실을 한다고 해도 선한 행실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선한 행실 때문에 우리는 더 남들을 쉽게 비난하고요, 쉽게 비판하고요, 쉽게 무시하고요, 그 사람들을 가치를 존중하지 않죠. 결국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건질 수 없어요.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숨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하는 겁니다. 야, 숨어 있지 말고 나와. 나한테 와. 왜냐하면 그분께 가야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을 부르잖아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그분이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사면을 온 데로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그거잖아요. 우린 자꾸 안 갈라 그러죠. 우리 이 정도 사니까, 하나님 저 이 정도 됐으니까. 심지어 안 믿는 사람 뭐라 그러죠? 예수 믿는 너네들보다 내가 나아 그러잖아요. 근데 주님 앞에 나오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없죠. 그런데 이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꼭 해야 하는 게 있어요. 그게 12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꼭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은 자기의 죄악을 자기가 고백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제가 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한 사람은 접니다. 근데 우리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아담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서 함께 있게 된 저 여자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한 여자에게 자신의 죄를 다 넘겨버리는 거죠. 전가하는 겁니다. 나는 아니라고, 이 여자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한 걸음 더 나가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서 함께 있게 된 이 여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심지어 뭐라고요? 하나님이 모든 것 다스리신다면서요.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도 다스리시고 내 사업도 다스리시고 우리 가정도 우리 인생도 다 다스리신다면서요. 하나님 책임 아닌가요?
여자에게 묻죠. 왜 그랬지? 여자가 또 말하죠. 뭐라고요? 뱀이 유혹해서 그렇잖아요. 뱀이요. 우리는 절대 자기 자신의 책임을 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 누구 때문인 거예요. 내가 우리 부모만 잘 만났으면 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야. 우리 부모가 사춘기 때 나를 이렇게만 안 키워줬으면 나 이렇게 안 됐다는 거야. 나는 내 남편만 이렇게 만났으면 절대 우리 이렇게 나 안 산다는 거야. 내가 우리 사회에 이렇게 부조리한 사회가 아니었으면 나는 이런 사람 안 됐을 거라고. 어느 누구도 뭐요? 자기 죄를 고백 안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아담이나 하와를 통하여 우리가 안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하면 안 된다. 하나님 앞에 나오면 뭐예요? 하나님 제가 했어요. 아무리 그 여자가 줬어도 내가 안 먹을 수 있었는데 내가 먹었어요. 하나님. 아무리 뱀이 나를 유혹해서 내가 안 받아 먹었으면 되는데 보니까 탐스럽기도 하고 먹음직하기도 하고 보암직하기도 해서 내가 먹었어요. 그래야 돼요. 우리 가정의 책임은 누군데요? 나지 뭐. 우리 부인 때문인가요? 우리 자식 때문인가요? 우리 부모 때문인가요? 우리 남편 때문인가요? 우리 사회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책임지겠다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오면 우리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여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아담이 이렇게는 말할 수 없었을까요? 그의 부인 보고 당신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랬잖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잖아. 먹지 말아야지. 당신 벌써 먹었어? 난 못 먹어. 그랬어야 되잖아요. 뱀의 유혹 때문이라고요? 사회가 그래서 그랬다고요? 아니요, 그때요 뱀에게 말했어야죠. 하나님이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지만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못 먹는다고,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거든요. 그저 먹을 수 없어요 라고 말했어야 돼요. 그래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진짜 우리가 내 삶의 결정을 몰고 오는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여행을 잘할 수 있느냐 없느냐 알 수가 있어요. 믿음의 여행에는 말씀이라는 나침반이 있어야죠. 서영은이라는 작가가 쓴 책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산티아고 길을 순례했던 순례기였죠. 제목은 노란 화살표 방향으로 걸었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산티아고를 걸으면 노란 화살표가 늘 그려져 있다나요? 그 노란 화살표만 따라가면 마침내 순례의 길 900km 이상 되는 길을 마칠 수 있답니다. 거기 따라가면, 화살표, 노랗게 칠해진 화살표만 따라가면, 말하자면 그 순례의 길에 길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노란 화살표만 있으면 된다고요. 그거 따라가기만 하면 순례의 길 잃어버릴 염려가 없다는 거죠. 믿음의 여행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그 말씀에 따라 결정 내리면 핑계대지 말고, 내가 했다고 그러면, 아니 내가 안 해야 되겠다고 말하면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책에 보면 그 순례의 이야기를 계속 적어가다가 간간히 한 번씩 자기의 생각 하나씩을 집어넣는 글들이 있어요. 그 책에 의하면 책 속의 문이라는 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순례 얘기를 한 대여섯 편 적다가 하나에 뭐가 나오냐면 책 속의 문, 그래서 이 얘기가 나와요. 첫 번째는 문 이야기, 두 번째는 침낭 이야기, 세 번째 말 이야기, 네 번째는 뭐 짐 이야기, 뭐 루벤스의 그림 이야기, 뭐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짐 이야기라는 게 있었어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긴 여행을 하려면 짐이 가벼워야죠. 그죠? 긴 여행일수록 짐이 무거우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무지 더 버릴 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모든 것을 버린다는 거예요. 심지어 다 마른 빨래도 쥐어짜가지고 혹시라도 물 한 방울 안 나오나 그럴 정도로 열심히 가볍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처음에는 샴푸 같은 거예요. 그걸 간단하게 하려고 샘플 있잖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다가 그래도 머리는 여자가 잘 감아야지. 가다가 이것도 다. 뭐 필요하다고 생각해 고무 밴드도 가진 거 다. 또 거기 가면 무슨 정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브로셔 같은 거 가져간 것도 다 하나둘씩 다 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글에 의하면, 그런데 라레도를 지났을 무렵이었다. 집에서부터 길을 떠나 걷기까지 줄곧 짐을 벗는다, 가볍게 한다는 것에만 골몰해 왔는데 갑자기 짐을 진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이 미치기 시작했다. 짐을 가볍게 하면 물론 걷기는 편하다. 하지만 편안함을 추구하려는 것이 나의 여행의 목적이었는가? 인생의 짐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빚어지는 것이 태반이다. 짐을 지는 것으로 사랑이 가늠되기도 한다. 만약 아무런 짐도 지지 않았다는 것은 타인에 대하여 의무도 책임도 안 지려는 태도이다. 때문에 무조건 짐을 가볍게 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그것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편일 뿐 오히려 무거운 짐을 질 수 있는 영과 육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짐을 벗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다. 예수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지만 동시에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 짐을 벗고 짐을 진다는 두 가지를 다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께로 가기 전에 지고 있었던 짐은 모두 주님께 맡길 짐이고, 예수와 동행한 후에 지는 짐은 오히려 세상 전체와 맞먹는 무거움도 져야 하는 것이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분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곳곳에 보면 찬송을 부르면서 뭐 이렇게 가요. 하루에 한 번씩 말씀을 읽기도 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짐을 우리가 지는 겁니다. 우리가 책임을 안 지겠다. 난 모르겠다. 제가 자주 그러잖아요. 가정을 책임진 남자라면 끝까지 가정 책임져야 된다고. 난 몰라. 이런 가정 난 못 지겠어. 여러분 아니요. 짐을 지는 거예요. 그 무거운 짐, 세상 전체와 맞먹을 수 있는 무거운 짐을 질 수 있는 영육의 강건한 능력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자기에게 주어진 짐을 다 벗어버리고 싶어서 내가 한 건 아니거든요. 나 때문에 된 게 아니고요. 저 여자 때문이었거든요. 저 여자는 뱀 때문이었거든요. 사회 구성원이 그랬거든요. 내 조직체의 누구 때문에 그랬거든요. 저 사람이 저런 성격 때문에 그랬거든요. 아니요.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내 탓입니다. 그 책임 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여행을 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그 서영은 씨의 그 글의 마지막은 이렇게 됐죠. 지금 짊어진 짐의 무게로 내가 얼마만큼 타인의 짐을 질 능력이 있는지 가늠해 본다면 너무 가볍다, 부끄럽다. 더 무거운 짐을 질 수 있어야 한다. 그래, 우리요 믿음의 여행 떠나게 됐잖아요.
아마도 어쩌면 죽을 때까지 아마가 아니라 반드시 그 믿음의 여행하게 될 텐데요. 정말 그때마다 하나님의 숨소리를 듣고 바람이 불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고, 그리고 그분 앞에서 좀 더 정직해지는, 그리고 우리 그 죄악을 책임을 고백하고 지는 그런 믿음의 삶 잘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